중등수학 경시입문 두 번째 시간으로 4, 5쪽에 있는 소수와 소인수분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소수에 대한 정의와 소인수분해에 대한 정의를 할 건데요. 소수에 대한 정의는 1이 아닌 자연수 p의 양의 약수가 1과 자기 자신인 p뿐일 때 이 p를 소수라고 하죠. 1보다 크고 소수가 아닌 자연수를 합성수라고 부를 겁니다. 다음으로 소인수분해에 대한 정의인데요. 이 소인수분해에 대한 정의는 나중에 소인수분해의 존재성을 증명할 때 다시 한번 사용할 겁니다. 모든 양의 정수 n이 소수이거나, 이 소수이거나니까 소수 그 자체는 소인수분해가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또는 유한개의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n의 소인수분해라고 하는데요. 이때 이 n의 값은 예를 들어서 p1부터 pr까지 이 소수들의 곱으로 표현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소인수분해라고 하는 거예요. 정리 1번 유클리드의 제1정리라고 부르는 건데요. 일단은 p가 소수일 때 1번은 p가 a 곱하기 b를 나누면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p는 a를 나누거나 또는 p가 b를 나누거나 라는 뜻이고요. 자, 두 번째 2번은 p가 소수이고 p가 a1부터 an까지 곱을 나누면 이란 뜻인데요. 적어도 하나의 i에 대해서 p의 배수인 ai가 존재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볼게요. 자, 1번부터 보면 다시 한번 내용을 먼저 보면 p가 a 곱하기 b를 나누면 p는 a를 나누거나 또는 p는 b를 나눈다는 뜻인데, 증명 방법은 p가 a를 나누지 않으면 p가 b를 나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p가 a를 나누지 않으면으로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때 p가 소수이기 때문에 a와 p는 서로소인 관계가 있어요. A와 p가 서로소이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p는 b를 나눌 수밖에 없는데, 이때 서로소인 두 수에서 성립하는 하나의 성질이 있어요. 이 뭐냐면 서로소인 두 수 AP가 서로소이면 AX 플러스 PY는 1인 정수 XY가 존재한다라는 건데, 이것도 사실은 증명을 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는 결론만 사용할게요. 양변에 b를 곱하게 되면 ABX 플러스 PBY는 B가 되잖아요. 이때 우변의 B의 값은 좌변과 같다라는 뜻이 되니까, 그럼 좌변을 보면 일단 먼저 P는 AB를 나누죠. 왜냐면 가정에서 P는 AB를 나눈다고 됐으니까. 다음에 P는 PB를 나누죠. 왜냐면 P의 배수니까 PB가. 그러면 좌변은 AX 플러스 PBY인데 이 값은 P의 배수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P의 배수들의 합은 P의 배수가 됩니다. 따라서 이 값은 B와 같기 때문에 P는 B를 나눈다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번에는 P가 B를 나누지 않으면 P는 A를 나눈다가 증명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를 볼게요. P가 소수이고 P가 A1부터 AN까지 곱을 나누면 이란 뜻인데요. 적어도 하나의 i에 대해서 P의 배수인 AI가 존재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증명하는 방법은 1번을 이용하는 건데요. 1번의 결과를 이용하기 위해서 A1부터 AN까지 곱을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이제 그러기 위해서 C의 값을 A1부터 AN-1까지 곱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P가 A1부터 AN까지 곱을 나눈다라는 표현은 P는 C 곱하기 AN을 나눈다라는 표현으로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두 수 C와 AN의 곱이니까 1번의 증명 결과에 의해서 P는 C를 나누거나 또는 P는 AN을 나눌 수 있죠. 만약에 P가 AN을 나누면 증명이 끝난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고 P가 C를 나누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는 다시 한번 이 C는 A1부터 AN-1까지 곱이잖아요. 이거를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D를 A1부터 AN-2까지 곱이라고 표현하면 C의 값은 D 곱하기 AN-1이 되겠죠. 그러면 위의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P는 P의 배수인 AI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증명이 된 거예요. 정리 2번은 좀 어렵습니다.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그냥 통과해도 되는데 기본적인 내용은 뭐냐면 정수론의 기본 정리라 부르고요. 하나는 인수분해의 존재성이고요. 하나는 인수분해의 유일성이에요. 예를 들어서 존재성은 1보다 큰 모든 정수에는 소인수분해가 된다. 이게 존재성이고요. 유일성은 만약에 어떤 수 n이 두 개의 소인수분해 가능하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P1부터 PL까지 곱, 그 다음에 P1부터 QS까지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고 했을 때 소인수분해 되면 이때 R과 S니까 소인수분해 개수는 같고 이 두 소인수분해는 인수의 순서만 서로 다를 뿐이다 라는 내용인데, 예를 들어서 6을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3 곱하기 2로도 표현할 수 있죠. 결국에는 같죠. 이걸 유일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증명을 해볼까요? 먼저 소인수분해 존재성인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소인수분해의 정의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면 소인수분해의 정의는 소수이거나 유한개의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 이것을 소인수분해라고 하죠. 그래서 소수는 소인수분해가 된 겁니다. 이때 하나의 집합 S를 생각해 볼까요? 원소를 A라 하면 A는 1보다 크고 A는 소인수분해 되지 않는 정수예요. 그죠? 그러니까 소수도 안 되고 유한개의 소수의 곱으로 표현되지 않는 정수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집합 S는 공집합임을 보이면 존재성이 끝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소인수분해 되지 않는 원소는 없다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만약에 집합 S 공집합이 아니면 그 S의 원소는 정수이기 때문에 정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 집합이 돼요. S는. 따라서 S는 최소인 원수 M을 가지는데 이때 M이 최소인 원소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M은 정수니까 소수이거나 아니면 합성수인 거죠. 그래서 M이 소수이면 안 되죠. 왜냐면 소수는 소인수분해가 되는 수인데, 그죠? 근데 M은 따라서 M은 집합 S 원소가 될 수 없는데 최소 원소라고 했잖아요. 그죠?
최소 원수 m이라고 했으니까 모순이죠. 그래서 m은 소수가 안 돼요. 소수가 아닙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m은 합성수인가? 라고 한번 따져보는 거죠. 그랬을 때 합성수의 정의에 따라서 m의 값은 m1 곱하기 m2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때 m1과 m2는 1보다 크고 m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두 수가 존재해야지 합성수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 m1도 m2도 집합 S의 원소가 되면 안 돼요. 왜냐하면 m이 최소원소라고 했는데 m1과 m2는 m보다 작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원소가 될 수 없죠. 집합 S의 원소가 안 된다는 얘기는 소인수분해가 되는 수란 얘기죠. 그죠? 따라서 m1은 U1부터 UK까지 곱, 또 그 다음에 M2는 V1부터 VL까지 곱으로 표현되는 수이다라는 거죠. 근데 M은 M1과 M2의 곱이잖아요. 따라서 U1부터 UK까지 곱 곱하기 V1부터 VL까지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건 소인수분해 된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따라서 M은 집합 S의 원소가 될 수 없는데 최소 원소라고 했는데 다시 집합 S의 원소가 될 수 없다라고 하니까 모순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S는 공집합이 될 수밖에 없다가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소인수분해 유일성인데요. 제가 또 앞에서 증명된 정리를 이용할 건데 두 가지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가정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n은 소인수분해 되는데 P1부터 PH까지 곱 또는 Q1부터 QK까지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P1은 n의 소인수죠. 그러니까 Q1부터 QK까지 곱을 나눠요. 그죠? 이거는 앞에 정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나눈다는 얘기는 이 Q1부터 QK까지 중에서 P1의 배수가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따라서 그 배수를 Q1이라 하면 P1은 Q1을 나누는 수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P1도 소수, Q1도 소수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P1 equal Q1이 될 수밖에 없죠. 같은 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서 양변, n의 양변을 P1으로 나눠주면 소인수분해 결과는 P2부터 PH까지 곱, Q2부터 QK까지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양변을 P2로 나눌 수 있는 거죠. 그죠? Q1, 그러니까 Q2 곱하기 Q2부터 QK까지 곱이 P2로 나눠져요. 그러니까 배수인 Q2가 존재하는데 Q2도 소수니까 P2 equal Q2가 되는 거예요. 그죠? 또 나눠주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게 되면 H, 그러니까 소인수의 개수도 같고 그 다음에 모든 i에 대해서 PI equal QI가 된다라는 것이 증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아주 유명한 정리죠. 소수의 개수는 무한하다. 뭐 문제로도 표현할 수 있고요. 이건 한 번씩은 증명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귀류법을 사용하면 돼요. 귀류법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결론을 부정해서 가정의 모순됨을 보이는 증명 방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무한히 많다를 부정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소수의 개수가 유한하다가 되겠죠. 그럼 유한하면 소수 전체의 집합을 나타낼 수 있어요. 대문자 A로 표현하면 그 집합을 원소는 P1부터 PN까지 유한개의 N개의 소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을 생각할 수 있죠. 그죠? 자, 이럴 때 새로운 수 대문자 n을 표현하는데요. 대문자 n은 모든 소수 p1부터 pn까지 곱에다가 1을 더한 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대문자 n은 어떤 성질을 갖냐면 일단 집합 A는 원소가 아니에요. 그죠? 집합 A는 속하지가 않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모든 소수인 p1부터 pn까지 소수 중에서 n을 나눌 수 있는 수가 없어요. 그죠? 여기 보면 나눠 떨어지지가 않죠. 이 얘기는 새로운 소수 n이 존재한다는 건데 이거는 모순이죠. 왜냐하면 집합 유한 소수의 개수, 소수의 개수는 유한하고 그 전체 집합은 p1부터 pn까지로 두는데 여기에 속하지 않잖아요. 모순이 되는 이유는 가정이 잘못됐기 때문이다. 즉 유한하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모순이 나왔기 때문에 원래의 의미가 맞다. 즉 소수의 개수는 무한하다가 증명이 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소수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것 중에 하나가 약수의 개수와 총합인데요. 그거에 대한 설명도 한번 해드릴게요. 양의 약수 n이 아래와 같이 소인수분해되면 예를 들어서 대문자 n이 소인수예요. 그러니까 p1부터 pr은 소수이고요. 그 다음에 n1부터 nr은 지수인데 예를 들어서 p1의 지수가 n1, p2의 지수가 n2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소인수분해 됐을 때 양의 약수의 개수는 이 지수에다가 1을 더한 수들의 곱이 돼요. 왜 1을 더하냐면 양의 약수에는 항상 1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을 1 한 개니까 지수에다가 1을 더한 다음에 곱하면 그 결과가 양의 약수 개수가 되는 거고요. 약수의 총합은 식이 좀 복잡한데 약수의 총합이라는 건 모든 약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P1의 N1승이라는 뜻은 여기에는 약수, 모든 약수가 1부터 P1의 N1승까지, 읽기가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그 약수들의 합을 먼저 계산해 주는 거예요. 1부터 제일 작은 약수부터 제일 큰 약수 P1의 N1승까지 약수의 합. 그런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1부터 P2의 N2 승까지 이 합, 맨 마지막까지 이렇게 합을 한 다음에 곱하면 약수의 총합이 되는 거예요. 식이 좀 복잡해 보이는데 이거는 개념만 알면 약수의 개수도 구할 수 있고 약수의 총합도 계산이 가능한 겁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